이게 지금 차가운 없는 하우스들은 뭐가 문제냐면
예, 예. 오.
이게 그게 안 돼버려. 착과가 안 돼버려. 착과가.
착과.
오히려 더워서 착과가 안 돼.
더워서. 맥반석 쓰시기, 맥반석 쓰시기. 아, 아내가 얘기 안 했네.
맥반석.
<laughs> 저번에 맥반석 안 보내드렸어요? 아니, 왜냐면은 이게 지금 날씨가 더우게 되면은 이 착과가 잘 안 돼요, 얘네들이.
그러니까 안 된다. 더울 때.
더울 때. 그럴 때 맥반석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죠.
관주를 한다고?
맥반석 집어넣으면요, 착과 잘 돼요.
아무도 안 쳐주고 더울 때.
그렇죠.
그럼 보내줘봐.
예.
그러면 테스트 여러 개 있을 때 테스트를 해보게.
지금? 지금 이거 끝났잖아요.
아, 참.
아니, 이거 다시 그러면 얘네들이 착과되고 그러면은 힘있게 올라오면은 다시 한두 달 딸 수 있잖아.
그니까.
아이고, <laughs> 사양을 얘기를 해줘야지, 내가.
아이.
아이, 어디 가렵다고 얘기를 해. 그럼 좀 물 좀 줘요. 얘네 물 줬어요?
물 줘, 아, 물, 이제 내일 주면 내일.
예, 아니, 이어가요. 착과 안 되는 거는 그 맥반석 집어넣으면 한 두 번만 집어넣으면 일주일 간격으로.
관주를?
예. 아니, 급하면 엽면 시비도 하고요. 50말, 70말로 해서. 응. 아, 네. 빨리 보내드려야 되겠네. <laughs>
아니, 그걸 테스트를 해봐야지, 이제.
아, 잘 된다니까.
왜 그러냐면,
이미 다.
그게 되면은, 4월달, 5월달에는 여기가 이렇게 시들은단 말이요.
응, 응. 응.
시들고 착과가 안 돼.
그렇죠. 안 되죠, 더우니까.
그 막 고가 나와버리고.
그렇죠.
그것을,
새가 약하니까 그렇지.
그런 것을 여기서, 거기는 뿌리가 안 됐고,
<laughs> 아니. 아, 여기요? 뿌리가, 아, 그때 물 많이 줘가지고. 아유. 여기 물 배수가 좀 안 좋네. 여기는 뭐 어차피 접어야 되겠네요, 여기는. 형님, 저기는, 저쪽은 더 끌고 가요. 맥반석 두 번만 넣어줘요. 두 번 넣어주면 아주 기가 막혀.
술 마셨으면 치킨을
아, 네. 진짜 술 끊었어요? 아니면은. <laughs> 예?
건강이 안 좋으니까.
아, 자. 술 한잔 우리 잘 먹을 때가 좋았는데. 예? <laughs>
건강이 안 좋으니까 나타난다.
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만 넣으면, 예, 효과 나와요.
관주하면서 엽면 시비를 해버려야 되겠구나.
예, 여기는 지금 좀 빨리 회복을 시키려면 맥반석을 관주를 하세요. 근데 그게 좀 이제 알칼리 성분이 많아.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면 이제 알칼리 쪽으로 가니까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.
5톤 500인가?
50마를 해서, 아니, 엽면 시비 할 때.
5? 아,
5톤에 하나 넣어가지고 그냥 밀어 넣어주는 건 이게 토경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맥반석이 계속 작용을 한단 말이야. 예? 근데 엽면 시비는 딱 그 50말에서 70말용만 해가지고 뭐 그 20단 말이면은 만약에 한 반병. 예? 그 다음에 300이면은 한 100g에서 150g 정도나 200g 정도.
그러면 315마리니까
예, 200g 정도 해가지고 연면시비 해주세요.
200g 정도 하면 되고,
예.
효과가 바로 나타난 건 아니겠지만은,
아, 그래 나오죠. 이게 견인하지. 얘 지금 아직 뭐 쓸만하잖아요.
아니, 그래서 내가
이거 아직 쓸만한데, 지금.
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려고 일부러 그런 거라고 지금.
예. 예. 지금, 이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착과 문제, 지금 이거, 여기 차광막, 이거 저거 좀, 그 뭐지, 그 요즘 있던데, 그 코팅하는 거.
돈이 문제지 뭐.
아, 그렇지. <laughs> 그렇죠.
다 알고 있어.
알았어요. <laughs> 예, 요거 잘, 이거 이제 지금 이제 비주얼 찍어놨다가, 여기서 이거 찍는 거, 찍으니까, 그 맥반석 한 2주 정도 딱 두시고요. 그러면은 지금 5월 초니까는 한 중순에 한번, 예, 보시죠. 내가 월요일에 가가지고 내가, 예, 올라가요.
요거 차고 올라갈까? 나무가?
돼요.
되면은 봐봐봐.
예?
지금 내가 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냐면은 우리 거하고 적심해 놓은 거 있잖아.
예. 아, 예, 예.
그거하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래.
아, 이건 아직 적심을 안 했네.
아, 이건 적심 오이가 아니에요. 이건 돌린 오이고.
아, 그래요?
적심은 원래 적심은 오이나무 컸을 때 예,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 이렇게 쉬어가지고 22마디에서 목을 끊어버린다고.
예. 예, 예. 닦아요. 아, 예, 예.
예? 엽순을 키워가지고 엽순에서 나면은 또 오이 두 개나 세 개 달리면 새가 좋으면 세 개 달리고 못 끊어버리고 이렇게 키우는 게 적심이고.
예, 예, 예. 그래요.
근데 나는 항상 막판에 이게 오이가 나무가 다 돼도 빨리 철거를 안 하는 이유가 테스트를 해보고,
아, 예, 예.
지금 만약에 몇 번 해갖고 요거 제대로 살아난다면,
치고 올라가면 뭐. 맥반석 내년 3, 4월부터 계속 넣으면 돼요.
아니 된다면 지금 적심오이 한 사람도 많단 말이야.
예.
얘가 이제 추세가 정신구이도 지금 오후에 나오고 지금 적심만 전문적으로 한 20년 한 사람이 있어.
예.
그 순천에 그 우리 고향에 그 양반한테 한번 가볼라 그래.
예, 예. 예, 예.
오후에 정신구이가 봄에 적심오이를 한다 그러더라고.
오후에,
5월달에 이달에.
예, 예, 예.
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제 양반도 지금 적심오이 해갖고 녹균 맞아갖고 있지.
아.